보통 이렇게 구간이 변수인 함수의 최대 최소는 항상 연속이었는데 불연속이라는 얘기가 있나요? 이건 그래프를 추론해야 되고요. 천천히 봅시다. 이것도 많이 나오는 형태를 좀 다소 변형했어요. 얘는 절대값 그래프에다 a를 더했고, 그런데 플러스 마이너스인지는 모르겠다까지 나왔습니다. 그런데 <clears throat> 구간 크기가 2짜리죠. 9짜리 구간 크기가 2짜리인 구간에서 최소값이 0이 되도록 하는 모든 t의 범위가 이렇다. 다른 말로 얘기하면 이 범위를 벗어났을 때는 최소값이 0이 되지 않는다. 다시 얘기할게요. 최소값이 0이 되도록 하는 실수 t의 모든 범위가 이렇다는 얘기죠. 그럼 이걸 한번 표현을 먼저 해보겠습니다. 한번 표현을 해보면, 자, t가 마이너스 3이면 x는, 이렇게 쓰지 말까? T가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3 이상 마이너스 1 이하. 계속 쭉 계속 연결해서 갑니다. T가 0이에요. 0이면은 0 이상 2 이하. 즉 마이너스 3, 마이너스 3에서 2 이하인 이 범위에서의 fx의 최소값이 0인데 이 범위를 제외하고는 최소값이 0이 되면 안 된다는 뜻입니다. 이걸 좀 강조하면 좋을 텐데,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1까지 이 범위에서도 최소값이 0이고 쭉 연결돼 가지고 t가 0일 때 0에서 2까지 이때도 최소값이 0인데 모든이라고 했으니까 이 범위를 벗어난 데서는 최소값이 0이 되면 안 됩니다. 이게 이제 중요하게 적용할 거고, 거기서 얘가 어떤 기능을 합니다. 정보가 좀 너무 많은 것 같긴 한데, 자, 그래서 만약에 함수가요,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a가 플러스여가지고 떴다 갑시다. 그러면은 뭐 플러스 마이너스 뭐 갈아타기를 하든 뭘 하든 간에 문제는 뭐냐, 어디선가 갈아탔다 갑시다. 갈아타가지고 이게 불연속이 됐다고 하더라도 무슨 문제가 생기냐면 최소값이 0이 안 나와요. 따라서 우리는 a가 음수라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자, 이제 음수를 알았어요. 자, 음수를 알았고 아직까지는 잘 모르겠다. 여기가 지금 보면은요, 자, 얘가 지금 x가 0 이상인 부분에서 얘가 x 플러스 a고 얘가 마이너스 x 플러스 a다 보니까 여기가 a고 여기가 마이너스 a예요. 자, 이게 지금 이거를 선택하라는 건지 이거를 선택하라는 건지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문제.
첫 번째 문제. 일단 시작이 여기서 시작하죠. 그러면 뭐 어디서 최소값을 가져야 되니까 마이너스 3에서 시작해가지고 1 이렇게 왔다고 했을 때, 이렇게 왔다고 했을 때 최소한 x축과 교점이 이렇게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이렇게 있어야죠. 근데 이게 이런 식으로 내려가다 올라가야 됩니다. 왜냐면 최소값이 돼야 되니까요. 이러면 최대값이 되는 거죠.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아니 이렇게 딱 되는 걸 보니까 여기가 지금 A인데 A는 여기가 마이너스 1인가? A는 마이너스 1보다는 일단 왼쪽에 있어서 포함이 되어야 최소값을 가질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이 들고, 두 번째로 또 드는 생각이, 아니 어쨌든 간에 이게 쓸고 지나가면서 이 범위를 쓸고 지나가면서 이 절편을 반드시 가져와야 되잖아요. 그러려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봤을 때 지금 이 구간 크기가 2죠. 구간 크기가 2이기 때문에 여기에 구간 크기에 해당되는 마이너스 2a가 주어진 구간 크기인 2, 비록 t가 변한다 하더라도 구간 크기 자체 크기는 2니까 그거보다는 작거나 같아야 되죠. 그래야 항상 얘네들을 뭐라 그럴까, 최소값으로서 가질 수 있게 되잖아요. 구간이 예를 들어서 구간 크기가 2인데 뭐 예를 들어서 구간 크기 2 됐는데 2 됐다고 합시다. 그럼 여기에는 근이 없잖아요. 지금 이렇게 뜨든지 이렇게 내려가든지 밖에 없으니까 구간 안에 t가 어디 있든 간에, 물론 뭐 t의 범위는 여기 정해져 있지만 이 구간 안에 반드시 얘네들이 포함이 되려면 절대적으로 얘네들의 구간 크기는 주어진 변수의 범위의 크기인 2 이하에 놓여야겠다. 그러면 <clears throat> a는 마이너스 1 이하인데 또 마이너스 1 이상입니다. 아, 그래서 첫 번째 a는 음수란 걸 알았고, 두 번째 a는 마이너스 1이란 것도 1이라는 것도 이렇게 알았습니다. 자, 이제 여기까지도 알았어요. 알았는데 지금 문제를 보니까 뭐 선택을 자유롭게 하고는 싶지만 실질적으로 마이너스 3에서 1 범위에서 fx의 최소값이 0 이상이라는 건, 아, 저 범위에선 위에 떠 있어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결국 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이게 아니라 절대값 얘가 된 거죠. 적어도 이 범위에서는요. 아, 잠깐만. 여기 2지 참. 아, 이 범위에서는요. 그러면 여기가 마이너스 3인데 마이너스 3에서 2까지는 떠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어요. 이래놓고 이제 그 다음이 이제 마무리 작업이 문제인데요. 마무리를 한번 해봅시다. 지금 아까도 강조했다시피 이 범위에서만 최소값이 0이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자, t가 마이너스 3보다 좀 작았다고 합시다. 그러면 구간이 마이너스 3의 왼쪽에서 마이너스 1의 왼쪽에 놓이게 되는데 이때의 최소값이 0이 되면 안 되는데 그러면 마이너스 3보다 크다, 뭐 대충 여기서부터겠네요. 여기 마이너스 1이죠. 아, 이러면 최소값이 0이 될 리가 없네. 그거 괜찮다 이거죠. 물론 요 이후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근데 어쨌든 간에 이 이후로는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됩니다. 밑으로 내려가도 괜찮을 수는 있어요. 네, 어쨌든 간에 여기는 뭐 큰 문제가 없구나. 이렇게 가도 되고 내려가도 되고. 그런데 이 t가 0, 0 뿔이었다고 합시다. 여기가 지금 0인데 0 뿔이었다고 하면 0 뿔이었다고 하면은 이제 구간이 0 뿔부터 시작해서 2 뿔까지인데 이때도 최소값이 0이 되면 안 되는데, 이 얘기는 0보다 큰 이제 x가 들어갔을 때, 아, 이거 문제 있죠. 이거 0 나오잖아요. 아, 그럼 얘보다 더 작은 게 있어야겠네. 아, 그럼 내려가면 되겠다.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 주기만 하면 이 범위에서 여기서부터 뚝 떨어지게 되잖아요. 보시다시피 여기서 뚝 떨어지면 조금만 가더라도 여기 내려가서 이렇게 가더라도 이렇게 이렇게 뚝 떨어지니까 최소값이 존재하지 않게 됩니다. 이 얘기였던 거죠. 그래서 한 점에서만 불연속이라 했으니까 그래프는 여기만 이렇게 툭 떨어지고 나머지는 쭉 올라갔어야 돼요. 물론 내려갈 수도 있었겠지만 그러면 여기에서 조건에 모순되게 되니까 결국에는 그 fx의 그래프는 2에서만 툭 떨어지는 이런 구조여야겠구나, 였어야 했구나 라고 잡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제 이게 f인데요. <clears throat> 함수값이 마이너스 2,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2 이상 0 이하가 되도록 하는 점은 이 점과 이 점과 이 점 3개가 있죠. 이 녀석은 지금 마이너스 x 플러스 1이는데 얘가 마이너스 2가 된다. 아, 그때 이 좌표는 3입니다. 3이고요. 그 다음에 등호 0인 거 1과 마이너스 1 있었으니까 조건에 맞는 답은 3이 됐습니다. 자, 일단 a가 양수면 x축과 만나지 않아서 최소값이 안 나온다. 그러므로 음수다 이렇게 잡았고, 두 번째 이걸 통해서 이걸 넣어봐요. 그럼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1까지로부터 0에서부터 2까지, 즉 이 범위 내에서는 최소값이 반드시 0이 포함되어야 되고, 이 범위를 벗어나면 최소값이 0이 되면 안 된다. 그래서 여기 모든이라는 표현을 썼고, 이때 이게 어떤 기능을 하게 된다. 자, 첫 번째 t가 마이너스 3이었을 때 마이너스 3에서 마이너스 1 사이에 근이 있어야 되니까 최소값 0이 나왔어야 되니까 이때 마이너스 a는, 아니, a죠 이거. A는 마이너스 1의 왼쪽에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구간 크기가 2다 보니까 그 구간은 항상 a 또는 마이너스 1을 포함시켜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이 구간의 크기인 마이너스 2a가 2보다 작거나 같아야 된다. a는 마이너스 1 이하면서 마이너스 1 이상이 되어야 하니까 마이너스 1이더라. 자, 이제 이런 다음에 최소값이 0이기 때문에 아, 지금 마이너스 3과 2 사이에서는 축 밑으로 내려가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확실한 건 여기까지는 확실하게 위에 있어야 된다. 그럼 어딘간 내려가도 된다는 얘기인데 아까 이 얘기 때문에 이 범위에서만 최소값이 0이 됐어야 되기 때문에 두 개를 체크해 봤는데 0 뿌릴 때 이게 이 밑으로 뚝 떨어지지 않으면 최소값이 0이 되니까 조건에 위배된다. 따라서 x는 2에서 불연속이어야 한다. 문제를 보면요. 질문도 이렇고 여기도 gx가 있고 여기도 gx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우리가 어떻게 문제를 풀어야 될지, 비록 정보는 fx에 대한 정보 하나를 줬지만 왠지 이렇게 부호만 주고 계수 안 주면 자꾸 거리곱이 쓰일 것 같아요. Gx에 관하여 표현을 하고 정의를 하자. 자, x가 0보다 크다면 0이 아니니까 보낼 수 있죠. X분의 fx. 근데 x가 0이라면은 어떻게 돼야 되나? 모르겠습니다. X가 0보다 작으면 마이너스 x분의 fx가 돼야 되는데 문제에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라고 그랬죠? 그러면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어야 하니까 0에서의 우극한과 0에서의 좌극한이 존재하면서 같아야 됩니다. 이 얘기는 마치 a가 마이너스 a가 돼야 된다. 아, 이 얘기구나. 이렇게 되어야 되구나 까지 알았습니다. 그런데 이런 게 잘 보여야죠. 얘가 0으로 가는데 극한값이 존재하면서 0이라는 얘기는 0으로 가는 속도가 더 빠르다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fx는 x를 2개 이상 가져요. 2개 이상 갖고요. 그래서 fx를 ax제곱에 x제곱 px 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정리하면 이러한 녀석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얘는 뭐 원점 대칭시키는 거고. 그런 다음에 이제 뭘 해야겠는데 그림을 좀 그려놔 봐야죠. 뭐 어떤 그래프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냥 무난하게 대충 그려봐요. 그럼 뭐 이렇게 가려나 이렇게 가려나 이렇게 한 다음에, 아 근데 이제 0의 왼쪽에서 원점 대칭 시켜야 되니까 그럼 얘를 이렇게 돼가지고 이렇게 그려야지 라고 이제 우리가 생각을 했다고 합시다. 뭐, 맞나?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 있는, 있죠. 물론 생각할 수 있는 거 아닌가?
다시 그리겠습니다. 지금 여기까지 이렇게 gx를 그렸다고 합시다. 그럼 지금 원점 대칭이잖아요. 원점 대칭이니까 그럼 원점 대칭이면은 요 갔던 길을 되돌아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되돌아가는 거니까 저런 그림이 아니네. 되돌아가는 식이니까 여기가 이렇게 됐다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죠. 이렇게 돼야 원점 대칭이 되는 거죠. 그죠? 이래야 원점 대칭이 되는 건데, 이랬다가는 무슨 일이 생기죠? 이랬다가는 무슨 일이 생기냐면 마이너스 4가 뭔지는 모르겠지만 하나에서 만나든지 세 개에서 만나든지 네 개에서 만나든지 이런 일이 생깁니다. 따라서 이 그래프는 아니에요. 이런 그래프가 아닙니다. 두 개가 나오려면 최고차항 계수는 플러스인 상태에서 두 개가 나오려면 그러면 그림은 이렇게 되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그려지는 녀석, 이렇게 됐던 놈을 원점 대칭시키는 식이 되니까 그러면은 여기서 돌아가는 거죠. 똑같이 원점으로부터 이렇게. 그러니까 어떻게 그려졌어야 되나? 그쵸? 이렇게 그려졌어야죠. 여기가 점점점점 점점점 이렇게 됐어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된 녀석 중에서 이렇게 되는 애를 원점 대칭을 시켰다. 원점 대칭을 이렇게 된 애를 원점 대칭을 시켰다. 원점 대칭인가? 조심해야죠. 자, 이 녀석과 이 녀석은 부호만 다른 거잖아요. X축 대칭이죠. 잘못 얘기했습니다. X축 대칭. 그러니까 요 부분 음인 데서는 얘를 요렇게 그려줬으면 되는 거예요. 그쵸? 그러면은 이 입장에서 이렇게 올라간 부분을 내려가야 되는, 이렇게 된 게 문제에서 요구한 GX 그래프죠. GX 그래프입니다. 그런데 지금 마이너스 4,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4였다는 얘기고 얘 녀석은 요 위에서 내려온 애죠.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을 했을 때 fx가 아니라 뭐라고 해야 되냐, 하여튼 이 그래프라고 할까요? 이 그래프? 이 빨간색으로 그린 그래프에서 여기가 4고 여기가 마이너스 4고요. 그러면 그 다음에 x가 지금 마이너스 1과 1이 되네요. 여기 마이너스 1과 1. 그럼 여기 간격이 2죠. 거리곱 맞네. 2, 여기는 1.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물론 이제 기준은 얘를 기준으로 한 겁니다. 예. 예. 그리고 이거 뭐 근도 잘 보이네. 1대 루트 3이니까. 루트 3일 거고, 이렇게 그려진 녀석 있죠? 이렇게 그려진 녀석은 p의 그 x제곱 빼기 3. 물론 원점 지나니까 이렇게 되는데 얘의 거리곱을 쓰겠다는 얘기입니다. 거리곱을 쓰면 최고차항 계수 곱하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2, 2, 4 곱하기 1인데 그게 8이랍니다.
따라서 이렇게 그려진 함수식은 2의 x의 x제곱 빼기 3 이렇게 되고요. 물론 G4라고 하는 애는 그냥 G4는 어차피 0 이상이니까 이쪽만 그리면 됩니다. 이쪽인 거죠. 그럼 이쪽이니까 그냥 여기다 대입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2 곱하기 4 곱하기 4, 4, 16에 13이 돼서 104였다. 자, 질문이 G의 값이고 GX 얘기하고 있으니 우리는 <clears throat> GX에 관해 정의를 했고, 이때 0에서의 우극한, 0에서의 좌극한을 따지려고 했는데 그게 같으려면 극한값이 0이어야 되고, 0으로 가는 녀석이 0으로 간다는 얘기는 얘가 더 갖고 있다는 얘기고, 그래서 FS식을 대략적으로 세울 수 있었고, 여기서 0보다 클 때 얘를 추론을 하는데 얘가 이런 모양이고 그러니까 이렇게 갔다고 치면요, 이렇게 갔다고 쳐야 되나? 이거 잘못 그린 거일 수도 있겠다. 지금 이렇게 그린 것을 S축 대칭을 시키면 뭐 이렇게 될 수 있는 건가? 아, 내가 잘못 얘기했구나. 좀 잘못 풀었네요. 이렇게 된 애를 X축 대칭시켜서 여기 이렇게 냅두고, 이렇게 냅두면, 이렇게 냅둬서, 그렇죠? 내려간 걸 올리니까. 그럼 그림이 이렇게 돼버리면 하나밖에 안 돼서 안 되는 거네. 하나밖에 안 돼서. 이건 이거 그래서 안 되는 거고, 그림이 이처럼 이렇게 됐어야 X 대칭시키면서 음인 구간에서 여기 내려가고, 이렇게 W 모양이 나오면서 마이너스 4와 딱 때렸을 때 여기가 마이너스 1과 1이라는 거 알 수 있고, 그 얘기는 그냥 이 함수, 제가 연필로 그리고 있는 이 함수는 극점이 마이너스 1과 1이다 보니까, 그리고 극값차가 4죠. 근데 뭐 극값차 쓸 필요 없이 우리 간격을 하니까 거리곱이 더 편하다. 그걸 통해서 최고차 계수 뽑아낼 수 있었고 함수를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